여러분 반갑습니다. 벌러지입니다. 자, 오늘은 뭐 많이들 키우시죠, 그죠? 어, 우리 레오파드 게코랑 아주 그 카와이의 쌍벽을 이루고 있는 귀여움 담당 일진, 그죠? 어, 펫테일게코 친구들인데, 뭐 무난한 아주 그 morph, 막 고급 morph는 아니고 무난한 친구들이 아주 건강하게 태어나서 입고가 됐습니다. 조금 빅 베이비죠? 어, 완전 갓난 애기는 아니고 조금 큰 사이즈인데, 음, 제가 이제 이렇게 좀 축양을 하다가 아가들 밥 주다가 또 밥을 아주 야무지게 잘 받아먹고 있어서 한번 영상을 찍어봅니다. 자, 펫테일게코는 제가 한 손으로 카메라 들고 조금 흔들리는 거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펫테일게코 같은 경우는 레오파드 게코랑 뭐 완전 동일합니다. 사육법은. 사육법은 상당히 동일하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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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죠, 맛있죠, 맛있죠. 음, 그 야행성 도마뱀이고 이제 조명이나 이런 뭐 화려한 장비가 필요가 없고, 애들 뭐 이렇게 어, 귀뚜라미랑 insect pie 요런 사료와 그 생먹이를 병행해서 이렇게 사육이 가능하며, 이 키친타올만 깔아놓고 이게 습식은신처 요 정도만 뭐 해줘도 충분히 쉽게 사육이 가능한 애들이고요. 아주 키우기 쉽고 어, 귀여운 친구들입니다. 뭐 이렇게 막 사납거나 뭐 이렇게 어, 사람한테 경계하거나 그런 것도 없어가지고 애들이 어? 자식이! 말 끝나기가 무섭게! 이러면, 이러면 안 돼, 이러면. <laughs> 제가 지금 잠깐 찍으려고 어, 밥을 막 이렇게 주면서 이렇게 애들을 풀어놔가지고 어, 이렇게 삐져가지고 말이야, 그죠? 어, 이렇게 이 정도로 친구가 먹는 거를 야릴 정도로 이렇게 먹성이 좋은 친구들이어가지고 음, 한 마리씩 개별 사육하는 게 제일 좋아요. 지금 저는 잠깐 청소하다가 이렇게 <laughs> 여러 마리 이렇게 놓고 찍고 있는데, 아, 새끼 큰일 날 뻔했네. 어, 그렇습니다. 이 친구가 꼬리가 뭐 건강하긴 해도 상대적으로 이제 팻테일이라 어, 꼬리가 좀 상징적인 친구들인데, 이 친구가 조금 꼬리가 조금 좀 부실하네요, 그죠? 이 친구를 조금 더 먹여야겠습니다. 네. 아가 꼬리 물렸어요. 아이고, 핀셋을 먹으려고 그래. 어, 배가 많이 고팠네. 음, 그렇다고 잘 먹는다고 너무 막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급여하시면 애들이 또 토하거나 소화불량에 걸릴 수 있으니까 음, 주의를 좀 해주셔야 되고요. 아이고, 그냥 귀엽게 생겼어요, 아주. <laughs> 한 대 때리면 울 것처럼 생겼는데 조금 억울하긴 한데 애들이 생긴 게, 그죠? 음, 아무튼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은 그 레오파드랑 마찬가지로, 야야야야 경계하지 마 새끼야 자식이. 음, 레오파드랑 마찬가지로 꼬리가 만약에 절단이 되더라도 어, 막 이쁘게 똑같이는 아니지만 재생이 어, 되기 때문에 음, 그렇게 어, 뭐 또 이렇게 강인한 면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키우기 되게 쉬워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꼬리가 엄청 통통한데, 자, 한 마리 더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야, 넌 다 더듬이 다 씹어. 뭐해 너는. 그죠?
엄청 귀여워요, 애들이 생긴 게. 살짝 억울함도 좀 있고, 그죠? 어, 이 친구는 등치가 좀 크네, 딴 애들보다. 또 한 마리 더 줄게요. 어. 너무 잘 먹죠? 원래 이렇게 풀어놔도 잘 먹는데 오늘은 좀 영상을 찍어볼까 하면서 이렇게 좀 핸드 피딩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간단한 사육 정보를 좀 알려드리자면요. 이 친구들도 뭐 비싼 친구들은 엄청 분양가가 높습니다. 막 저기 morph 막 나눠가지고 이렇게 막 완전 하얀 애들도 있고 뭐 오레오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음, 저희는 뭐 어차피 입문하는 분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고객분들이 입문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뭐 부담되는 그런 친구들은 없고요. 어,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기본적인 친구들만 이렇게 있는데, 자, 일단은 사육, 기본적인 사육 온도는 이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가 제일 적당하고요. 그 안팎으로 뭐 한 몇 도 정도 오차가 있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너무 막 십 도 가까이 막 십오 도 이렇게 떨어지거나 이십 도 이하로 떨어지거나 막 삼십이 도 이렇게 막 너무 덥게 올라가면 애들이 힘들어하니까 온도는 여름에도 좀 에어컨을 살짝 틀어갖고, 요즘 같은 날에는 너무 더우니까 에어컨이 필수잖아요. 그죠? 어, 에어컨 좀 틀어가지고 한 이십 도 중반대 안팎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뭐 바닥재는 뭐 마찬가지로 이렇게 키친타월 간단하게 깔아갖고 사육이 가능합니다. 애들 뭐 흙이나 이런 거를 까시면은 오히려 먹이 먹고 하다가 흙을 먹어서 장에 끼거나 이런 또 사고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흙 같은 거 뭐 이쁘게 꾸민다고 까시지 마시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키친타월 까시고, 습식 은신처 여기 들어가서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뚜껑을 잠깐 열어놨는데 뭐 수태를 이렇게 적셔가지고 넣어놓으면은 여름에는 여기 들어가서 사우나도 하고 시원하게 이렇게 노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웬만하면 뭐 각계 사육을 권장드리고요. 이 친구들 뭐, 어, 뭐 합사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먹이 주실 때 조금 주의하시고, 아까 같이 경계하면서 이렇게 막 꼬리를 이렇게 공격하는 그런 모습을 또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먹이 주실 때 웬만하면 개별적으로 주시거나 아니면 뭐 개별 사육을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칼슘은 일주일에 이, 삼 회 똑같아요. 레오파드 게코하고 칼슘 디쓰리 포함되어 있는 걸로 이, 삼 회 정도, 어, 일주일에 이 회, 삼 회까지도 많고 이 회 정도 주시면 딱 적당할 것 같고요. 야행성이기 때문에 조명이나, 어, 기타 뭐 온열 장치 같은 건 거의 필요가 없습니다. 아, 물론 이제 겨울에 추울 때는 뭐 전기장판이나 보일러를 떼셔갖고 온도는, 어, 유지를 꼭 해주셔야 되는데, 뭐 조명이나 이런 건 전혀 필요가 없고 오히려 애들한테 안 좋으니까. 어. 그리고 이렇게 간단하게 야행성이니까 주가, 주간에 이렇게 들어가서 놀만한 은신처 하나 있으면 끝이에요. 어, 그렇습니다. 물그릇 뭐 있으셔도 되는데 없어도 되고요. 보통은 이제 이런 좀 습한 곳에 있는 물을 핥아 먹거나, 어, 귀뚜라미나 밀웜에 있는 수분을 많이 섭취하기 때문에 너무 집이 건조하고 덥다 싶으시면 물그릇 놔주시고, 집이 좀 습하시면 뭐 굳이 물그릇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자, 한 이, 삼 일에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분무를 해주셔도 좋은 방법이고, 기본적으로 사육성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합사가 되지만 아까처럼 먹이 줄 때나 이럴 때 좀 주의하시고, 또 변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한 마리씩 개별 사육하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이쁘게 생겼죠? 자, 얘들이 또 뭐 막 사납거나 빠르거나, 아이고, 아이고 미안하다, 그러진 않아요. 잠깐, 아이고, 알았어. 잠깐 손에 올려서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얘가 스트레스 받을 것 같네. 되게 얌전하거든요. 이리 와봐. 어휴, 싫어. 알았어, 알았어. 싫었어요. 아이고. 그렇습니다. 모든 생물이 마찬가지지만 뭐 핸들링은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어, 손으로 만지거나 괴롭히는 행동은 애들한테 있어서는 엄청난 스트레스로 다가오기 때문에, 어, 한 마리 더 먹어. 그죠? 어. 웬만하면 관상용으로만. 음. 아이고, 아이고, 기지개 피는 거야. 아이고, 그래서 스트레, 스트레칭 한번 해주고, 그지? 음. 기본적으로 습도를 이제 뭐 너무 높게 할 필요는 없지만 너무 건조하면 탈피할 때, 어, 좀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친구들이 이제 몸 색깔이 기본적으로 뿌얘지거나 좀 허옇게 뜬다 싶으면 탈피 전이니까요. 그때는 전체적으로 습도를 상당히 올려주시고, 음, 만약에 탈피 껍질이나 이런 게 좀 남아있다 싶으시면은 습도를 상당히 더 올려갖고 많이 올려가지고, 어, 조금씩 살살, 어, 손으로 또 벗겨주시는 그런 단계도 필요합니다. 웬만하면 뭐 습도 잘 해주시고 물 꾸준히 잘 주시고 하시면은 뭐 탈피들 무난하게 잘 합니다. 어, 어쨌든 지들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 입으로 탈피 껍질을 뜯어 먹기 때문에, 음, 너무 건조하거나 이렇게 방치하지만 않으시면은 탈피도 잘 해요. 얼굴을 좀 볼까요? 아이고, 그렇게 생겼어요. 아유, 그랬어요. 억울해요. 뭐, 뭐가 이렇게 억울해요? 응? 그랬어. 아이고, 아이고. 그랬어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펫테일게코, 레오파드 게코랑 동일한 사육법을 가진 아주 귀엽고 깜찍한, 음, 도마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물론 희, 뭐 희귀한 종도 아니고 되게 보편화되어 있고 많은 분들이 사육하고 계시지만, 어, 벌러지에는 이번에 입고가 돼서 제가 뭐 입고된 기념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봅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입고가 될 거고요. 뭐 가격도 상당히 부담 없는, 어, 그런 가격선이기 때문에 또 레게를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 나는 정말 그 겨울왕국에 나오는 그런 너무 귀여운 도마뱀 한 마리 키우고 싶다, 그런 분들은 뭐 이렇게, 어, 간단하게 세팅을 하셔가지고 저렴한 가격에 입양할 수 있는 아주 예쁜 아가들이 아닌가. 그렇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야무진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얼굴 한번 보여드리면서 감사합니다.